이제 나가기 전에 무엇을 해야 되냐? 이제 자외선도 가려야 되고, 거기다가 마스크 때문에 얼굴에 트러블이 많이 나기 때문에 여기 트러블 많이 났어요. 이걸 가려줘야 되죠. 짠! 자, 요즘에는 한 이렇게 오십 정도 써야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비비와 선크림이 같이 있는 이게 피부에 어느 정도 결점은 많이 가려주는 것 같아요. 뭐 홍조, 뭐 기미, 기본적인 잡티 같은 경우는 화장을 안 한 것처럼, 빵꾸 메이크업 한 것처럼. 그리고 이 안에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도 들어있어서 미백 그리고 주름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자연스럽게 내 피부처럼 그대로 내 톤을 정리해주는 느낌이에요. 근데 아무리 선크림을 바르고 뭐 비비크림을 발라도 시간이 지나면 좀 많이 들뜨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이 가장 좋았던 것 중에 하나는 피부 온도에 의해서 수분